췌장암은 조용한 암이라고 불릴 만큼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원인 없이 급격한 체중 감소가 나타납니다. 특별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빠지고 근육이 줄어드는 현상이 있다면 소화기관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지속적인 소화불량이나 복부 불편감입니다. 명치 부근이 답답하거나 음식 섭취 후 더부룩한 느낌이 계속된다면 췌장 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상복부에서 등 쪽으로 퍼지는 통증이 동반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셋째, 황달 증상입니다. 피부나 눈의 흰자가 노랗게 변하고 소변색이 진해지며 대변이 회색으로 변하는 경우 담관이 막히면서 발생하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넷째, 갑작스러운 당뇨 증상입니다. 당뇨병이 없던 사람에게 갑자기 혈당이 오르거나 기존 당뇨가 갑자기 악화된다면 췌장의 기능 저하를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중장년층에서 이런 변화가 생겼다면 검사가 필요합니다. 이 외에도 식욕 저하, 쉽게 피로해지는 느낌, 이유 없는 가려움 등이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한 만큼 평소와 다른 신체 변화가 반복되거나 지속된다면 지체하지 말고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권장드립니다.